안녕하세요. 친절한 조여사입니다. 오늘은 고덕 센트럴 아이파크 시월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봤어요. 센트럴 아이파크의 위치와 개략적인 내용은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어느덧 가을이 성큼 다가왔어요. 나뭇잎들이 단풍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시월에 센트럴 아이파크의 모습을 한 바퀴 둘러보면서 영상을 찍어봤어요. 지금 보이시는 곳은 상가의 모습이에요. 상일역 쪽에서 올라가면서 찍었고요. 또 베네루체에서 다시 내려오면서 찍은 모습이에요. 센트럴 아이파크의 사전 점검일은요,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이일까지 삼 일간 진행합니다. 입주 예정일은요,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지나가는 길은요, 센트럴 아이파크가 베네루체와 마주보고 있는 곳이고요. 기존 시설들이 그대로 있어서 입주하셔도 생활하시기에 크게 불편함이 없는 그런 단지입니다. 주민센터도 있고요. 어린이집과 사회체육센터가 있는 곳이에요. 집을 임대하실 분들은 서서히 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일월, 이월 방학 때 움직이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요. 지금부터 서서히 집을 내놓으셔야 합니다. 고일초등학교의 모습이고요. 이제 새로운 학생들을 맞이하기 위하여 예쁘게 잘 정돈되었습니다. 뒤쪽으로 한창 올라가는 고덕자이의 모습도 보이네요. 이 길은요, 아파트 세 개의 단지가 만나는 곳이 곳인데요. 센트럴 아이파크, 아르테온, 고덕자이가 만나는 곳입니다. 지금 가는 길은요, 아르테온과 마주보고 있는 곳이에요. 아직 주변이 많이 어수선합니다. 이 모든 것이 정돈이 되면 아주 깨끗하고 단정한 그런 모습으로 바뀌겠지요.
강동구 쪽에서 본 오 단지, 칠 단지의 모습이고요. 저는 다시 상일역 쪽으로 내려가면서 한 번 더 촬영을 했습니다. 마주보고 있는 것은요, 입주 이 년차가 되어가는 고덕숲 아이파크의 모습입니다. 지금 이곳은 아이파크끼리 서로 마주보고 있는 곳이네요. 잘 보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